OpFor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반자동 반동 존나 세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여기 위에 애들이 히바나 또 있어. 아, 스카이리바 걔 칼 같네. 야, 소 가지마. 우리가 가면 안돼.
아니야.
매버릭 컷.
아, 씨발. 아깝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글라즈가 째고 있었네. 내가 매버릭 딸락해. 글라즈 반대편 옥상에 있고요.
아, 보여.
위에는 이상한 새끼 하나 있어요.
글라즈 나랑 눈싸움 중이.
응, ping.
<laughs> 와, 미동도 안 하네.
가는 거 같은데. 와, 온다.
글라즈.
히바나도 있어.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아, 아깝다. 탄 없었어.
Leave now.
까비. 히바나 떨어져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오.
아, 칼 같죠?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야구르지.
<laughs>
Spotted.
아, lag 걸려.
아, 여기 쫄다. 반대편 나왔다. 노마드.
히바나 컷.
1층.
반대편 계단 노마드 왔다. 1층에서.
2층 진입했대 노마드.
뭐야 이거?
아.
아, 씨발 왜 shotgun이었어 씨. 고독 걸렸다.
Shotgun일 때 코너길에서 대기 많다. Shotgun 좋음.
One OpFor remaining.
Nice.
노매드 컷.
Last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어디 글라즈 얼굴 한번 볼까요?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씨발, 쟤네 개빡치겠다 진짜. 기분 개좋아. 행복해. 어, 이 feeling.
오늘은
Where are you?
Holy damn good.
꺽.
어딨노?
15 seconds.
드론이 하도 많아.
튀었나?
어디로 간지 모르겠다. 도망간 거 아니야?
던졌나?
1층으로 갔나?
얘 있다, 얘 있다.
던진 거야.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격발?
해창아, 너
태그리 <laughs> 너가 잡으면 돼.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이 맛에 발키리 합니다.
아, 씨발, 너무 클래시로 양심 웃는지 개 많이 했는데 개재밌네.
빨리 터뜨려보자. 어, 뭐야? 왜 내 뒤에 있어?
뭐야? 나 뭔데 매치가 퇴장됐어.
이 team kill 퇴장 team kill 아까
씨발.
민호한테
민수도 죽였잖아.
아니 씨발 진짜 나.
아, 이 엔딩.
니도 인성 수준.
Team kill 엔딩.
연막 안에 들어있나? 카메라에 안 찍혔는데.
아.
어, 저기다. 블리치.
애쉬 컷.
오, nice.
어디야?
화장실 앞에. 야, 발목실 깔렸대. 화장실 안쪽에 발목실 했대. 나 그거 부술, 해창 그거 부술려다가 위에서 대가리 맞았어.
1층 발.
와,
Nice.
강력한데?
OpFor eliminated.
포켓몬 했노.
어.
몬스터볼다.
다리 몇 발 맞았거든. 그래서 던졌지.
괜찮네. 계속 짤걸.
와,
그러면 에코는 찍지 말아줘. 이거 안 보이 투명이라서 ping 찍으면 더 아까워.
투명이라서. 안 들키는 게 좋아서. 나 오래 쓰는 카메라가 아니야. 어? 야, 개 복도에 두 개, 여기 둘.
Surprise!
Nice.
Nice.
여기서 하나 더 있.
내가 복수했어. <laughs> 뭐지? 이 들기운은? 어.
야, 이거 가시 깔아놓은 거 뭐야, 모찌 앞에?
아,
그리드락이고. 아닌가?
이게 그거 아이가, 자리야.
얘들아 맞아.
아, 그리드.
자리야.
엘리베이터 위에 핑카 있네. 씨, 다 내려온 줄 알았더만.
안 내려왔나? 독하네.
마리아.
여기래, 엘리베이터.
나는 피가 적어가지고 나가면 안 돼.
한 번뿐인 목숨. 조국 기도문 낭독.
<laughs>
일동 묵념.
묵념.
또 들어 물린다.
조국 기도문인데 그게 나와?
아, 저 오멘. 그리드락이네. 바깥에 있노. 아씨.
일로 안 올려놔?
씨. 와, 쟤네 cam 한 개밖에 안
엘리베이터 내려왔다.
어때?
<laughs> 드론 개빡침. Nice!
OpFor last stop standing. OpFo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야, 들어왔다. 사이트인.
사이트 반대편 창문 진입일걸. 빙고.
아, 창문지. 아, 개 아프죠?
아,
빡.
창문, 창문, 창문.
안 돼. 거기서
여전히
아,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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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누우면 안 돼.
들어가야 된다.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부쩍 그르라. 그르라. <laughs> 야, 양각이다 이건. 이거 trapdoor 쏜 건
아!
비질 컷.
오케이. Trapdoor 부셔.
안에 닥, 안에 닥터, 안에 닥터.
그게 어디 있는?
안돼! 내 드론!
근데 모찌한테 당했나 본데.
어.
기모찌 당해버렸네.
파괴했어 이거.
<laughs> 우리 게 아니면 가지지 못하면
저거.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목멱타워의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도시의 경관은 누구에게나 절대
부셔.
서울의 모든 라디오 방송.
놓쳐서는 안 될 경관입니다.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높은 산들과 아름다운 풍경을 전망대에서 넉넉히 즐길 수 있습니다.
아니 없네. 그냥 진입을 할까? 야, 니들 드론 남은 거 있으면 좀 굴려줄래?
네.
나 지금 모찌한테 찔리기 직전이라.
도시에 달하는 높이를 바라보는
뭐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어.
Op 4 last stop standing.
에이 병신 드론 낚시 걸렸죠?
나머지 여기.
네, 그러면 간다.
오케이 간다.
야, 눈뽕.
Neutralize the threat.
Good.
아니.
와, 양각이 아니고 분명히 쏜 거야 이거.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 내 시야에서 나 제 머리에 피 튀었는데 내가 봐서.
확신을 갖고 뛴 점프. 내려오자마자.
아, 아깝다. 철조망이 있다. 그럴 리가 없겠죠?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치사기가 철조망이 있다. <gasps> 여기 여기 여기.
네.
막게 그냥. 어, 카이도 설치하게. 아니 두 개 할 필요까지 없는데.
어.
아씨.
Is on.
나 카이도 설치한다 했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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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아, 이거 고의적 team kill 의심해 봅니다. 이 킹리적. 야, 여기 안 막혔어.
나 계속 찍히고 있어, 내 드론에. 살려줘. 내가 인도해줄게.
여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아니, 내가 저 위치를 알아야 돼.
구링이 F 눌러야 돼. 그 움직이면 피 빨리 깎.
늦었어. 아,
구링이 움직이면 피 빨리 깎임.
살고 싶었어.
안 돼!
못지.
살려줘! 여기 불빛.
재한이 핑을 찍어 애들이 알게.
불치.
못지.
아, 살려줘. 오! 아!
놀랍군.
<laughs>
아!
자칼.
자리야.
오! 오! 당근이 해냈다.
Nice. 재현이 성공. 그쪽은 컷 됐어.
아, 씨발, 당근이 고독 실화임 저거.
변태 고독.
오치. 오치.
Nice.
Hostiles eliminated.
당근이 고독 실화야. 저거 일렬로 나란히 시원한데. <laughs> 미친놈 농사하는 줄 알았다 지금. <laughs> 존나 웃기지. 아, 나 체력이 없는데. Nice.
Nice.
씨발 자리야.
B 반대편 창문 아 사람 없음 알아도.
아이 shit.
아비.
여기 그리드락이다.
대창이 앞에 몽타뉴.
히바나 부상당했어. 누가 와줘 여기. 어.
아니?
이제 그냥 딴데요.
10 seconds to go.
누가 와줘.
Op 4 last stop standing.
재한이 앞에 하나.
<laughs> 하지만 시간은 그렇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laughs>
뛰어버렸지?
재한이 말해줘. 그래야 재현이가 반응을 하지. 나 해찬이 거 보고 있어.
와, 아리가또네.
어이가 없네.
어, 부상. 아리가또. 한 발 맞았는데 80이야.
룩 더 남아있어.
뭐 더 있다고?
있다고?
없다 없다 이제.
없네 없네 없네.
<laughs> 미친.
시파.
이제 없나?
와, 개 해자다.
아, 저 내려가면 나 고독 밟고 뒤진다.
오, 구리! 멋져! 이걸 성공한다. 구링이 입구에다 기압탄 설치해도 되고. 어, 야. 셋인데 구링이?
남자.
남잔데? 네,
뭐 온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맞다.
아, 못 땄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이걸 어거지로 되네?
구랭이 바로 벽 넘어서 소리 나.
Nice!
아,
와, 와, 구링이 판단 개오지는데?
아빠, 바이바이.
<laughs> 저걸 이렇게 내려간대.
네. 보고 싶다.
상상도 못했을, 아니, 닭이 상상도 못.